성별 남자 남자로 가죠 뭐 딱히 룩달 게임은 아니니까. Hey w h a t s u p 직업 직업 뭐가 좋아요? 이거 의미가 있는 건가요? 전사 <laughs> 거지 뭐야? <laughs> 이거 약간 챌린지 모드 그런 거 아니에요? 약간 매니악 모드? <laughs> 아 거지 추천하지 말고요. <laughs> 얘는 딱 봐도 없어 보이잖아요. 이런 거 말고. 기사가 편하다고요? 얘가 제일 무난해 보이긴 한다. 전사 아니면 기사? 일단 기사 갈게요, 그럼. 결정? In the age of ancients, t h A land of grey crags, arch trees, and everlasting dragons. But then there was fire. And with fire came disparity. Heat and cold. Life and death. And of course, light and dark. Then from the dark they came and found the souls of lords within the flame. Of the day. The Witch of Isalith and her Daughters of Chaos. Gwyn, the Lord of Sunlight, and his faithful knights. And the Furtive Pygmy, so easily forgotten. the strength of lords, they challenged the dragons. Gwyn's mighty boats pulled the heart of skins. The witches wounded great firestorms. will fade and only dark will remain even now there are only embers and man sees not light but only endless nights and amongst the living are seen 네, 오프닝이 나오는 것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Yeah, dark Soul Steam version 1입니다. 1. Prepare to die edition. Yes, indeed. The dark sign brands the undead. And in this land, the undead are corralled and led to the north. Where they are locked away to await the end of the world. This is your fate. 네, 예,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딱히 뭐 크게 멀리 가본 적은 없거든요. 어... 일단 어... 움직임인 건 요렇게 되고, 유체를 조사한다. 지하 감옥 열쇠 열고 메시지를 읽는다. 측스틱 카메라 조작 어 마우스 말하는 거겠죠? 네 안녕하세요 어두워서 잘안 보이신다고요? 밝기를 바꿔드릴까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다 보이시겠죠? 어저 안녕하세요 어저 저기 저, 저기 어, 왠지 때려야 할것 같아서 때리는 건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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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가시네. 어 강공격, 우클릭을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와 어, 이렇게면 하 강공격. 이제 스태미나를 굉장히 많이 먹는 것 같네요. so the right click does a strong attack but it looks like it takes a lot of stamina 어 뭔가 발자국 소리 들리는데 어 길이 저 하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올라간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실제로 사다리 타 보니까 굉장히 힘들던데 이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화톳불에서 휴식 회복 이게 화톳불인 것 같아요 소문으로만 듣던 화톳불을 밝힌다. You l i t t h bonfire 휴식하면은 저장이죠 이게. 이렇게 하면 저장인 것 같고, 딱 그냥 문 보이는 대로 가면 되겠죠. So I guess I have to open the store. 달려합니다 <laughs> 어. 오. 어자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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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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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어. 아 잠깐만 한대 맞았는데 무슨 체력 3분의 1이 날아가요? 아아 아, 잠깐만. 뭔데? 뭔데? <laughs> 잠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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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잡는 거예요? 아! 야. 아형형형 형님 형님? 형님? 어디로 어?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어 문이다 문뭔뭔뭔뭔뭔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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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죽을 뻔했네. <laughs> 아니 뭐 갑자기 나와가지고 후드로 패는 게 어딨어. <laughs> 찍찍. 자 여기서 휴식 한번 해주면은 피가 차겠죠 아마 찰 거라고 난 믿고 싶어요. 어 차네. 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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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됐구요 어, 어떻게든. 아직, 첫 데스는, 아직 여기서 하지 않았습니다. 오 어, 화살 꽂히는 거 봐. 아, 뭐, 뭐, 아, 저, 저, 선생님. 어, 아, 어, 아, 피했고요. 아, 잠깐만. 어, 탑에 카이트 실드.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아유, 후! 아, 아 두대 맞아보니까 피하는 거 쉽네. 자, 이거, 그러면 방패 장착해야 되지 않아요? 무기 방어구 등을 장비합니다. 방패, 탑의 카이트 실드, 오케이. 어, 어 실드 장착했고 아까 그그치지 쉬프트가 왼쪽 쉬프트가 막는 거 있으니까 막아볼게요. 막아, 깡, 오, 이렇게 막는 거구나. 깡, 어, 제 튄다. 야, 어디가? 야. 이로안와 너? 이 와. 뇌로 알로 랄랄랄로 와. 어? 에 이거는 왜 빛나고 있지? 브로드소드. 아, 무기 바꾸라고. 그러면은 감사히 바꾸겠습니다. I'm using keyboard. I'm not using a gamepad or joysticks. 브로드소드. 어, 공격력이 훨씬 높네 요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어 벽에도 걸리는구나, 이게. 막아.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아, 너너 와, 일로 와. 어? 아까보다 데미지가 훨씬 많이 들어가네. 여기는, 웬 안개? 흰빛 속으로 들어간다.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긴 어디? 오 아, 아, 뭐다, 이게! <laughs> 아, 떨어졌으니까 이제 없겠지? 아, 이런 함정이다. 어, 안녕? 헤헤, <laughs> 일로와, <이리와>, 막아줄게. <laughs> 와우! 와우! 까불지 마라, 임마! 아, 근데 저공한대 맞았다고 피가 무슨 5분의 2가 날라가네? 피가 40%가 아주 그냥. 여기는 으 응? 아까 왔던데인가? 아 아까 못열던 그 문인가요 혹시 이거? 그런거 같은데? I think that door is the one that I could not open previously 어? 어저 안녕하세요 합니다. 너는 망자가 아니구나. 어, 공격하시는 거 아니죠? 난 이제 틀렸어. 곧 죽을 거야. 그럼 분별력을 잃겠지. 이게 부탁이 있다. 우리 같은 처지야. 내말 끝까지 들어주겠지? 어, 뭐 들어줘야겠죠. 뭐안 들으면 제가 손해일 것 같은데. 부끄럽지만 내 사명을 부탁한다. 그것을 네가 맡아 주었으면 해. 우리 가문에 전해지는 이야기인데, 불사는 사명의 낙인이라고 하더군. 낙인이 나타난 자는 왕들의 땅으로 떠나 다각의 종을 올리면 불사의 사명을 알게 되리라. 뭐맙다 이제 여한이 없어. 뭐 소리야? 이게... 그지 이걸 가지고 가. 아이템 주시나? 불사의품을 에스트 병이야. 아, 포션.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 수용소 이쪽 동쪽 열쇠를 얻었다. 어... 이제 됐으니 가라. 죽어서 널 해치고 싶지 않다. 어서 가. 아, 이게 죽으면 무슨 언데드가 돼서 그런 건가? 키 받았으니까 이거 열면 되지 않을까? 표용서 이측 동쪽 열쇠를 사용했습니다. 양손잡기 이거 아까 알트였나? 어 그렇지 양손잡기. 어... 양손 잡으면 데미지가 올라가겠지 당연히. 발차기 점프 공격 응 점프가 있어요? Does anyone know the keys for jump attack? It tells me what it is on gamepad, but can't tell on my keyboard. g o 갑 n g to p 하 e s s 고요선 k 님헤 p a d I'm n o p the k e y p a o t r e s s p a t r t k i k e i t t e m e h a i i s o n g a m e p a d t a i n t t e m o n k e y o r 무슨 한두 대 맞았다고 무슨 거의 빈사 상태요 어? 여기 뭔가 있네. 활 들고 있네요. 어, 쏜다 쏜다. 깡. <laughs> 한번 더쏴 봐. 깡. 1 <laughs> and 2 and 3. 음. 적의 배후에서 공격하면 칠명적인 일격. 뭐뒤 잡기 그런 건가? 어? 제 방패 들고 있는데 너무스. 쓰... 어 밖에서 무슨 소리 들리네요. 어 선생님 선생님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laughs> 막고, 깡, 막 막고 아 막으라니까. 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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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 다행이다. 죽을 뻔했어. 메시지를 읽는다. 아카 중에 공격. 낙하 중에 공격 버튼? 어. 일단 포션 먹는 버튼이 뭐였더라? 아, 그렇지. 풀피 채고가 볼게요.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어 o 서 날리시는 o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응? 어? 어저 밑에서 있는데? 어어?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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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잠깐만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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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일어 h o 된다고. 잠깐. o 하나 둘셋 어. 어, 어. 어. 잠깐만 나소로크랑키 헷갈렸어 어 잠깐만, 잠깐만 유다히 아, <laughs> 야, 뭔데 갑자기 <laughs> 아, 얘, 얘 어떻게 하지 이거? 얘가 또 날아올 거 아니야 오오오오아아아 아, 아, 이래서 낙하 공격하라고 했구나. 오피난거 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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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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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져가야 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제가 눈찔어서 많이 아팠죠? 저도 눈, 눈 많이 아파요. <laughs> 아! 어. 저어저 어, 엉덩이가 좀 크신데. 저랑 같이 헬스장 하나 끊르자 이렇게 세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하, 하, 하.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이거. One and two and three and. Oh, o 삐삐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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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이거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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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u r e c o v e r e d 이 One and two and three. 오, <laughs> 어, 좋아, 다행이야. 자, 어 생긴 거 되게 검사하게 생겼다. 와. 아! <laughs> 아 그래도 아까보다 피 많이 깠는데. 자 이번에도 낙사 공격으로 시작하면 되겠죠. 수용소의 데몬 내려가면서 푹 찍. 어, 어, 어 화면이 근데 좀영 좋지 않았어. 어원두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어 어, 그렇게 크게 데미지 안들어갔고요호 약간 느낌이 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엉덩이가 탐스러우시네요. 호 일단 이거 이거 회복 회복. You recovered. 아 잠깐만 나 너무, 너무 너무, 빨리 굴렀어. 표정 무섭다. 얘날 날라, 날라서 날라. 날라. 서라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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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나나라아라 날라. 날라. 나나. 날라. 날라. 날있날나 없기. 날라. 날나나라 날라. 날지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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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나나

아! 오! 자, 한번 더한 건가? 아, 이거 스테미나 울키 딸리지 아, 이어디어디어디굴어디 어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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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어 에이, 뭐, 별거 아니네, 이거. 다크솔? 정말 쉽잖아. 챙그랑챙그랑챙그랑 <laughs> 왠지 다 꽝일 것 같아. 귀찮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아 뭐, 다크솔 별거 아니네, 뭐. 이게 뭐 어려워, 여러분들. 허, 참. 여러분들, 이게 어려워요? 후. 라고 두번 죽은 사람이 말을 하네요. <laughs> 파트워프에서 휴식한다. 회복. 잠깐 이거 회복하면 보스 나와 보스 재생되는 거 아니죠? 그, 에 보스는 다시 안 나오겠지, 그지? 응. 어, 아닐 거야. 어 포션 없었으면 아 포션 쓰라고 줬으면 써야죠, 그럼. 아 어. 가끔 막 포션 같은 거안 쓰고 깨는 분들 계시는 건데 막 온라인 게임 같은 거 봐도. 줬으면 쏴야 되는 겁니다. 음. 어 이게 왠지 다시 돌아가는 길 같아. 나가야 될것 같고 플레자이어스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또 발자국 소리 들리지 않아요? 뭐지 저 발자국 소리? 왠지 이런데 막 보면은 숨겨진 비밀 같은 거 있지 않을까? 메시지를 읽는다. 잘했다. 전진하라. 네, 네. 아, 말잘 들어야지 나는. 음, 어, 왠지 막 이런데 막 비밀 같은 거 있지 않을까? 근데 왠지 깝치다가 떨어질 것 같아서. <laughs> 아, 이거 지금 제가 걷는 거 아니에요? 달리기 같은 거 없어요? 아까 보니까 이렇게 하면 은 걷는다고 하고, 이거는 달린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여기 낭 떨어지잖아. 길 잘못 온 건가요? 아니면 여기 뭐 오면 이벤트가 있나? 아 이벤트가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하나 고대 전설에 하면 극히 드물게 선택받은 불사마님 오 아이. 단소를 떠나 술래를 할수 있는 곳이 있다. 그곳이 바로 고대 왕들의 땅, 로드 로드란.